하나, 둘, 셋. 어색하게 막 인사하고 이런 거 할까요? <laughs> 봄, 여름, 가을, 겨울로 컬러가 나누어져 있더라고요. 나 혼자 하는 것보다 실제로 이 피부톤을 가지신 분들이랑 같이 하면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의 누추한 채널에 이렇게 귀한 분들을 <laughs> 모셨습니다. 저는 봄 웜톤으로 이렇게 앉아 있고요.
저는 여름 쿨을 맡은 드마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씨큐라고 하고 오늘 가을 웜을 맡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귀한 채널에 <laughs> 출연한 <laughs> 겨울쿨 첼라입니다.
와, 근데 첫인상은 좀 어때요?
아... 전 겨울쿨이잖아요. 제가 진짜 웬만하면 쿨 톤 팔레트는 아, 저거 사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아, 이거는 내 돈 주고는 안 살 것 같아.
<laughs> 아, 시작부터?
<laughs> 아, 내 돈 주고는 안 살 것 같아.
날.
시멘트 색깔 이런 거 평소에 바르고 다니는 사람이 어딨어.
오. 제가 오늘 이 네 분을 모신 가장 큰 이유가 얘 때문이에요.
아.
<laughs> 안 그래도 누렁누렁한 뭐 봄웜톤인데 얘를 도저히 이거를 소화할 자신이 없는 거예요.
아, 겨울에 맡겨보겠다.
완전.
막 이런
아,
<laughs> 네.
느낌으로.
겨울쿨도 소화를 못하고 가는 장면을 보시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음.
제가 봤을 땐 다른 색들이랑 섞어 쓰기에 딱 좋을 것 같아요.
얘, 얘를?
네.
오, 아, 그럴 수도
음. 아,
근데
있겠다.
약간 채도 떨어뜨릴 때.
이게 우리처럼
네.
아.
뷰티를 좀 하는
맞아.
음.
사람이면 섞어서 쓸 생각을 할 것 같은데
맞아요.
맞아.
그냥 일반 소비자분들이나 이런 팔레트를 처음 사시는 분들은 그런 생각을 딱히
음.
맞아.
못 할 것 같아요.
팜파스 가든 얘가 봄웜 컬러죠.
팜파스 가든. Oh my god.
<laughs>
<laughs> 아, 저는 이런 색깔 못 바르거든요.
아, 진짜요?
<laughs> 네.
어,
얼굴이 갑자기 칙칙해져요.
아, 진짜 안
아.
네.
받, 안 받을 것 같긴 하다.
어...
어, 제가 제일 싫어하는 색깔이에요.
<laughs>
<laughs> 이 첫 번째 펄이 되게 습식이네요.
음. 아, 습식이요?
약간 밀착력이 되게
밀착이.
아.
좋은 것 같아요.
오, 그렇다.
오, 오, 첫 번째 펄 색깔 되게 예쁜데요?
음, 진짜 예쁜데?
오, 첫, 음.
이런 컬러면은 메탈릭한 느낌으로 펄감이 많이 나오잖아요.
음, 음,
근데 은은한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오팔이라서 예쁜 것 같아요.
예뻐.
근데 저는 이거 딱 보자마자 파란 펄이 너무 눈에
음.
음,
음, 음,
띄어가지고.
아,
어, 세 번째 컬러 핑크색인 줄 알았거든요?
음. 음. 코랄 아니야?
코랄이었어. 아니, 빛이 반사돼서 보니까 블루빛이
아,
음.
너무
맞아요, 맞아요.
음.
강해서 이 코랄 베이스가 하나도 안 보였어.
글리터 너무 안 떨어지는데 이거. 이거 세안하기 되게 어렵겠네요.
진짜 어려울 것 같아요. 그냥 봤을 때보다 발색하니까 채도가 좀 올라오는 것 같아요.
음, 되게 다른 느낌이다.
음.
이거 봐봐, 이거 봐. 이게
드마팔에서 채도가 좀 떨어져 보이는구나.
어, 저도요.
아, 쿨 톤에서는 좀 다르다.
또 달라요. 어디 봐봐.
이렇게.
어, 여기선 되게 오렌지다, 막. 형광 오렌지.
엄청 웜한 기가 확 올라오네요.
응.
아, 음.
발색 보시고 어, 이 색깔 아닌데요?
음, 이 색깔 아니라고.
어, <laughs> 맞아, 맞아.
<laughs>
어, 여러분 이래서 사람마다 발색이 다르게 나오나 봐요.
맞아.
어, 되게 신기하다.
그러니까. 신기하다.
음. 텍스처 어때요? 음.
엄청 고와요.
음.
보들보들하고 입자가 엄청 고와가지고.
음. 밀착력이 있는 느낌은 아닌 것 같은데 뭉치진 않겠다.
음.
약간 요런 느낌?
음,
되게 뽀얗게 얹혀져요.
음.
아랫줄 너무 예쁘다.
음.
오, 다르네요.
달라.
저랑 드마님 팔에 올라가니까 되게 색깔이 확 칙칙해지고 <laughs>
다른 색 같아. 오, 너무 신기하다.
오,
오, 흥미로워.
흥미로워.
집에 있는 흑미가 생각나네요.
네?
네?
그 인스타그램에서 되게 채도 있는 메이크업 하셔갖고 실제로 지금 저희 처음 뵀잖아요.
맞아요.
이렇게 뽀얄 줄 몰랐어요, 피부가.
아.
어.
어.
아까 채도 있는 메이크업을 했을 때 그렇게 안 뽀해 보였다.
<laughs> 아니 아니 그런 메이크업을 주로 하셔서 그래 약간 채도 있는 분이신가 보다라고 생각을
음.
색, 색감이 있는, 색감이
했었지.
아.
음.
색이 아예 없어요.
올라와 있는.
그래서 블러셔 무조건 해야 되고.
어,
어.
부럽다. 근데 저는 가을 뮤트 톤을 되게 좋아해요. 그런 색깔을
분위기 있잖아.
음.
좋아하는데 못
아 진짜?
음.
발라요. <laughs>
발색이 되게 잘 되네요.
번, 팔 번?
팔 번.
아, 두 개 섞어서?
나 팔 번 컬러 이런 거 못 발라.
근데 팔 번 나도 지금 단독으로 쓸 엄두는 안 난다.
베이스인데.
그쵸?
응.
저 지금 팔 번 단독으로
<laughs> 남의 화장품 뺏어가는 것 같다 벌써.
엄마 화장품 바른 것 같아.
아니, 너무 예뻐. 눈만
오.
오, <gasps> 세상에.
봐봐.
발색 잘 된.
왜 저렇게 발색이 이렇게 올라오는 거지?
오. 아, 씨큐님이 되게 눈이 잘 보여 메이크업 하면은.
어.
오.
여기가 엄청 넓어요.
어.
우와, 되게 예쁘다. 일 번 펄 너무 예쁜데? 눈 앞머리.
아. 아, 씨큐님 근데 메이크업이 잘 보인다.
음.
그러니까.
<laughs> 엄청 부럽다.
부럽다.
색이 그냥 빡 올라온다.
도화지에 색 잘 발라놓은 것 같아서 색이 되게 잘 보여.
어. 피부가 도자기 같아, 그리고.
어. 아니 나는 지금 색을 너무 못 쓰겠어. 팔 번, 구 번, 십 번 정도밖에 없어.
봄웜인데 봄웜 팔레트에서 쓸 색이 없다.
씨큐 선생님, 그 <laughs> 교사를 강조했을 때 나이 들어 보이는 거는 왜일까요?
네. 네.
그냥 나이를 먹어서인가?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그 위치 선정도 좀 차이가 있는 것 같고, 입자 크기나 그 반사되는 색감이 안 맞으면 그런 것 같아요.
음. 네. 네.
음. 그냥
음.
음.
나랑 안 맞으니까 나이가 들어 보이는 거지, 그냥.
진짜?
그래서 로라메르시에 로즈 골드 이런 거는 괜찮으시지 않으세요?
그냥
아,
쉬머한.
샥한 그런.
쉬머한 그거. 어, 맞아, 맞아.
어.
그래서 나는 그런 걸로 주로 애교살을 하고 이런 애들로 안 해요.
아.
그래서, 음.
나는 오히려 쉬머한 거 바르면은 좀 잘 안 받는다 그래야 되나?
어.
음,
어.
이미 나는 조금 요- 애교살이 좀 두툼해가지고 그걸로 하면은 얘가 너무 필러 맞은 것처럼 똥 하고 이렇게 얘가
음. 아, 뭔지 알겠어.
음.
똑 하고 나와 있.
약간 주름이 많다 보니까 얘가
어,
아.
지저분하게 펄 입자가 하나하나 빛나면은 또
맞아요. 오 번
이런 거
마지막
바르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럴까 봐요.
네.
약간 좀 차분하게 눌러서.
네.
저는 약간 다 펄 이렇게 빡 빡 이렇게 올라가야 잘 어울리는데.
어,
역시.
화려한 거.
네.
색감보다는 음,
오 번 하니까 조금 더
네.
그쵸, 그쵸.
지저분한 거
음.
음.
괜찮아진 것 같아요.
블러셔나 립까지 컬러를 맞추면은 나는 이거 괜찮은 것 같지만 어쨌든 내가 쓸 수 있는 색이 많이 없다.
음.
쓸 수는 있지만
하지만
굳이.
굳이 데일리 팔레트는 아니다. 이런 느낌.
음.
저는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요거 말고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음.
오.
대신에 이제 단독으로 채도가 좀 높아서 단독으로 쓰면 살짝 너무 봄 이런 느낌.
음. 음, 음,
물론 그걸 타겟팅을 한 것 같긴 한데 저는 가을 뮤트 봄 라이트 계열이라 가지고 섞어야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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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확실히 웜 톤이라서
이쪽.
음.
조금 더 활용도가 더 높다.
음, 확실히.
그러니까요. 겨울 브라이트 톤 중에서 코랄을 쓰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컬러가 약간 채도가 있어가지고 나쁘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렇게 활용도가 높을 것 같지는 않아요, 또.
음, 음. 확실히 쿨 톤에는.
네.
내가 원래 쓰는 색들이 얘네 데이지크 팔레트인데 얘네는 채도가 진짜 떨어지거든요. 근데 저는 원래 이런 애들을 바르는 사람이다 보니까 얘를 시작할 때부터 너무 막막한 거야.
아,
베이스를 깔 색이 없는 거야. 확실히 쿨 톤보다는 저도 색깔을 많이 쓸 수는 있었던 것 같은데, 음.
대체적으로 채도 있는 컬러가 잘 어울리는 사람이 확실히 좀 더 없는 것 같아.
음, 맞아요.
우리나라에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는 게 이런 게 잘 어울리니까 사람들이.
음.
맞아요.
근데 왜 요즘 이런, 왜 이런 팔레트가 많이 나오는 거지? 씨큐 선생님이 알려주세요.
이것도 한번.
왜 실제로 그 스튜디오에 손님이 되게 많이 오잖아요.
맞아요.
이렇게 채도 있는 게 어울리는 손님이 많아요?
우선 어울리고 안 어울리고를 떠나서 취향이 특히 이제 이십
아,
음.
대 초반, 초중반 분들 아니면 십 대 후반 분들 화장 많이 하시니까 요즘에 제가 봤을 때는 딱 들어오실 때부터 쿨이신데 이 화장 다 이런 걸 파우치에 넣고 다니시는 거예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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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울리는 게 어떻게 됐든 어쨌든 되게 좋아하세요. 이런 컬러.
아, 그치, 그치.
삼 호 로즈버드 가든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쿨 톤이신 분들 뭐 한마디씩 해주세요.
우선 안정감이 듭니다. 이 네 가지 팔레트 중에서 내가, 아, 이게 내가 제일 잘 쓰겠다 하는 느낌.
네. 아.
생각보다 엄청 쿨한 느낌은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쿨 톤 분들이 되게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고 가을 뮤트 분들도
음. 음.
맞아요.
활용하시기 되게 좋을 것 같은.
음.
여름 쿨 톤인데 정작 여름 쿨 톤 팔레트를 썼을 때 어? 나 쿨 톤 아닌가 봐 하는 분들이 진짜 진짜 많거든요.
음.
음.
그게 이런 컬러 말고 진짜 더 쿨한 여름 쿨 톤 컬러들이라고 나온 팔레트들을 썼을 때 그런 경우가 많은데, 응.
막 화이티시한 핑크 이런 거.
음.
근데 그런 톤이 잘 어울리는 동양인이 진짜 많이 없거든요.
어.
오히려 여름 쿨 톤 분들, 어? 이게 여쿨이라고? 살짝 웜 톤 같기도 한데 한 컬러들을 썼을 때 오히려 동양인 피부톤에는 더 잘 맞거든요.
테스트를 한번 해보실까요?
근데 색깔이 다 너무 예뻐서.
이 큰 펄이 되게 호의적이다.
음, 이렇게 같이 쓰시면 돼요.
네.
<laughs>
<laughs>
<laughs> 갑자기.
갑자기 되게 호의적이야.
편안.
예.
처음에 되게 롬앤 안티인 줄 알았어요.
아, 일 호랑 달라.
오.
음.
두 번째 커, 펄이 확실히 쿨하다고 말하고 있어.
왜, 왜?
어.
블루, 실버, 화이트 펄이.
어, 이랑. 음.
세 번째 거 너무 이쁘다.
그러니까.
샴페인 느낌인데 살짝 그 노란 샴페인 말고.
음. 음.
실버 샴페인.
응.
이거 딱 드마님 애교살용이죠.
아, 너무 이쁘다.
맞아요.
그쵸?
내 애교살에 바를 건 없다. 아, 나, 나, 나 지금 얘도 지금 <laughs> 코랄 계열보다 오히려 핑크가 잘 어울리는 봄웜이라 그랬거든.
또, 또.
어.
음.
그래서 왠지 난 얘가 더 잘 어울릴 거. 어, 오 번 컬러 예쁜데?
어. 아, 요번 컬러 살짝 고민되는 컬러라서.
어?
왜?
저한테 너무 찰떡인 컬러.
음.
오 번 괜찮죠? 아, 역시.
네.
오 번 척 했는데.
오 번 컬러는 조금,
생각보다 좀 웜해서.
음, 역시.
음, 많이 웜해가지고.
그래서 웜한테 마음에 들어요.
쿨 톤 기준 웜하다. <laughs>
<laughs> 근데 이 팔레트 가을 뮤트한테 진짜 무난하게
<laughs>
음.
괜찮아요.
음,
음.
오히려 일, 일 호보다.
아주 써.
진짜 맘에 쏙.
컬러가 되게 다 예쁘네요.
음.
그니까.
아랫줄 컬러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거의 핑크 브라운 느낌이구나, 이쪽.
이 분위기들 뭐죠?
아, 삼 호가 굉장히 큰 사랑을 받고 있어, 지금.
갑자기 호의적이 됐어, 다들.
근데 네 번째 펄 좀 뜬금없는 것 같아요.
아, 예.
아.
아, 음.
음.
퍼 컬러만 빼면은 그 안에 베이스 컬러는 예뻐요.
차라리 여기다 보라색 펄, 핑크 펄.
음. 그러네,
차라리, 차라리
그쵸?
약간.
정말.
너무 예쁜데?
이럴 거면 우리가 만들지.
<laughs> 근데 진짜 또
그러니까.
우와.
발색이 되게 달라 보여요.
야.
진짜요.
이 핑크 컬러가 되게 쿨하, 쿨하거든요?
어, 너무 예쁘다.
그쵸?
나는 좀 이것도 채도가 빠져요.
피부 하얗게 질려 보이는 것 같은 느낌인데.
전 진짜 노랗네요.
나는 되게 붉은데
맞아.
음.
여기는 되게
음,
살짝
웜이 살짝 섞였어.
차분하고.
차분해지는 눈에 올리니까
어.
조금 뜬다.
확실히 뜨네.
베이스 컬러부터가 살짝 뜬다.
아.
뭐 바르셨어요?
쿨한 맨 이거요.
이거? 이거?
육 번이요.
육 번.
육 번? 육 번 바르고 있는데 뻘겋네?
이게 피부 톤에 또 다른 것 같아요.
음. 그냥 봤을 때보다
올리니까 갑자기 쿨해지는.
음. 다들 지금 바르는데 분위기가 은은한 것 같아.
음.
발색이 일, 일 호보다 좀 약한 것 같아요.
어, 그쵸. 내가 이렇게 바르고 있는데 좀 벌겋긴 한데 은은해. 이렇게 쭉 둘러봤는데 다
그래서 마음에 들어.
다.
은은해.
<laughs>
<laughs>
<laughs> 다 은은해.
은은. 눈 화장은 톤도 톤인데 이목구비 영향도 되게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음,
맞아.
여쿨 딥이라서 되게 화려한 눈화장 같은 게 진한 눈화장이 잘 어울리는 스타일인데 인아웃 라인일 때는 진짜 안 어울리는 거예요.
음, 네, 응,
그렇게 진한 눈화장이.
음, 음,
음.
눈화장을 할수록 되게 날카로워 보이고 막 사람들이 쌩얼이 더 낫다 그러고.
답답해 보여서.
음,
근데 쌍수하고 나니까 확실히 그렇게 딥하게 눈 화장을 해도 그렇게 막 날카로워 보이지 않더라고요.
음, 확실히.
음.
근데 이 팔레트 살짝 시무룩해졌어, 바르니까.
음, 왜?
내가 팔뚝에서 발랐던 그 컬러가 아니야.
어,
전 아예 그냥 사이버틱하게 해버렸어요.
음.
진짜 톤이 완전 뜬다.
화이트 펄 무슨 일이야.
누구시죠?
나 안 어울릴래. 어, <laughs> 너무 무서워.
누구시죠?
갑자기 사이버 인간이 된.
어, 뭐 바른 거야, 눈두덩이? 삼 번?
아니요, 삼, 이 섞었어요. 삼만 하면 너무 하얄 것 같아서 삼, 이 섞었는데 그래도 하얗네.
그래도 하얗다. 화이트 펄이 확 뜬다. 쿨 톤들은 요런 거 올리면은 예쁜 거야? 화이트 펄?
나 올렸어.
올렸어? 아, 애교살에 올렸구나.
여기. 눈두덩이에다가 펄을 올리면 안 어울리더라고.
음.
날이 갈수록 좁아지는 거야, 눈두덩이 요 간격이. 그러니까
아,
음.
이게 눈, 눈썹이 점점 내려오자.
아, 나도 내려와. 알아, 알아, 알아. 야, 삼십 대 특집 이런 걸 해야 될까 봐.
어머나.
<laughs> 공감 안 되죠, 지금.
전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그쵸? 이 이십 대 구독자분들은 되게 아, 놓친 애들 뭐라는 거야 막 이렇게. <laughs> 나는 애교살에 뭐 바를 게 없어. 지저분해, 주름에 껴.
전체적으로 쉬머 펄이 하나도 없네요.
맞아요. 다 글리터.
음, 애교살이나 눈 앞 코너에 바를 수 있는 거 하나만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음. 맞아.
갑자기 살아나셨어.
어, 진짜.
<laughs>
이야.
이야.
봄 웜이랑 별 차이는 없, 차이는 없지만 살짝
음, 어, 예쁜데?
음.
컬러감이 핑크해졌다. 요 정도.
음, 너무 찰떡이시고.
어, 되게 지금 잘 어울려. 역시.
저는 이 화이트 펄 때문에 망한 것 같아요.
<laughs> 음.
<laughs> 무펄 컬러들은 전혀 뜨지 않고 괜찮은 것
음.
음.
같은데 이 화이트 펄이 확 쿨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음, 저는 아주 마음에 든다며.
<laughs>
<laughs> 아, 이거는 내 돈 주고 살 만하다.
아, 진짜 그 정도로?
<laughs> 네. 네.
음,
오.
그러니까 막 엄청 데일리로 바를 것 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가끔 이런 컬러 이렇게 바르고 싶은 날이 있잖아요.
음.
음.
그럴 때 한 번씩,
음.
가을 여자.
예, 가을.
가을 여자요?
겨울 분들이
우리 이렇게 가끔
음.
쓰시기에는 좀 가을 컬러가 있어요.
가을 느낌 내고 싶을 때, 이렇게
아, 가을.
음.
분위기 있는 느낌 내고 싶을 때 그윽하게.
음. 저는 지금 색감 어때요?
근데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좋은데요?
저.
나쁘진
음.
응.
않은데 돈 주고 사라고는 안 할 것 같아.
아,
벌게요.
벌게지.
눈가가 너무 벌고.
음, 약간 붉은기가?
그치? 요 중에서 그냥 가장 그래도 음영으로 쓸만한 색이다 싶어서 지금 요거를 베이스로 깔았는데 이거를 까는 순간부터 이게 눈가가 벌게졌었어, 나는.
음. 음.
음.
얘로 좀 베이스 깐 다음에 조금 더 색, 어, 그라데이션 해서 쓰면은 괜찮을 것 같죠?
음. 네.
음,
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약간 pinkish한 메이크업 하고 싶은 봄 웜 톤이 쓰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분 다 공통적으로 이 네 번째 펄 아예 안 쓰셨죠?
네.
그쵸?
이거는
<laughs>
한번 마지막에 한번 질러볼까?
왜 있냐면.
어떻게 되나?
왜 있냐면.
근데 이거 막 얹었을 때 예쁠 수도 있잖아.
아, 그래.
근데 사실 저한테는 잘 어울려요, 이게.
아, 정말요?
네.
잘 어울려.
봐봐요. 그쵸?
헐, 예뻐.
그러네. 얘보다 훨씬 낫네. 화이트 펄보다.
이 갈뮤를 위한 거였네.
이렇게 하면 되게 괜찮거든요.
오,
와, 분위기 완전 달라지네.
오, 예쁘다.
그래서
왜 저 색이
오.
사실 저는 요거는 쿨인 척하지만
어울려?
음.
은은하게 살짝 웜 느낌이 있거든요.
음.
어,
그래서 가을 뮤트이신 분들은 이거 살짝 얹어주면 그냥 웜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음,
어,
음.
대신에 얘는 절대 못 쓰는.
예쁘다. 음, 클리오 심플리 핑크 이거보다 조금 더 차분한 느낌이 있는 것
어, 맞아. 어.
맞아요.
같아요.
음,
얘는 은근히 약간
음.
엄청 붉죠?
어, 맞아.
좀, 어, 이게 오히려 좀 더 차분해서 더 무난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은?
음.
심플리 핑크보다 좀 더 그윽하게 쓰기 좋은 팔레트다.
예.
오늘 리뷰 짱이야. <laughs> 좋습니다. 그럼 다음 가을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근데 생각보다 바르니까 더 웜해요.
또 안 쌓이겠다.
안 쌓일 것 같은데.
음.
예, 신나게 웃으면서 마무리. <laughs>